컨셉 회의 같은 걸로. 원장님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할지.
그래서 나는 되게 뭘 거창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거창하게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맞잖아.
뭘로? 네. 그렇죠.
그냥 학고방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
<laughs> 음.
그래서 나는 그냥 썰이나 좀 풀고 진용을 갖추기 전에는 그런 걸로 조금 썰 풀듯이 해보고, 또 너무 그런 것만 있으면 그러니까 남들 했는데 우리 없는 것들 수두룩 빽빽하니까 무슨 썰을 풀어야 되는지는 제일 처음 생각한 거는 턱끝이 나와 보일 때, 정확하게는 주걱턱인데 양악수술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양악수술을 못했어.
음. 아, 그쵸, 그쵸. 네.
지금도 못하겠어. 턱끝 수술만 어떻게 하면 안 될까요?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
아,
양악수술 하라고 얘기는 들었어. 근데 무서워서 양악수술을 안 하려고 여기저기 병원 교정과 같은 데를 막 찾아가니까 어떤 교정과에서 교정만 해도 돼.
음.
그래서 교정을 했어.
네.
실컷 하고 끝나고 보니까 여전히 턱은 많이 나와 보이는 거지. 그럼 그때 돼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했더니 턱끝만 조금 넣으면 돼요 이러는 거야. <laughs> 교정과에서.
아, 네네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에, 에, 에.
이미 잘못된 길로 가서 턱끝이라도 그럼 해봐야 되나 이러면서 오는 경우.
응. 음. 유튜브에 양악 치면은 하악만 하면 안 돼요. 양악 꼭 해야 되나요? 무서운데 안 하고 싶은데 다른 수술 없나요? 이런 질문도 많긴 하더라고요.
이게 결국엔 찌질이들 질문인데.
병원에는 가기 싫고 유튜브 찾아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아니 그래서 상황은 이해가 되거든.
음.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을 어떻게든 피하고 싶고 위험하다 그렇고 돈도 많이 들고 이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답을 해주는 병원이 나올 때까지 찾아다니는 거야.
음, 음, 음. 네, 찾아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도 그런 거 찾아보는 거잖아요. 음,
교정과에 한 10군데를 갔는데 보통 8군데는 안 된다고 그럴 거야.
음,
너는 수술해야 된다고 그러고, 한두 군데에서 교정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말을 철떡같이 믿고 교정만 한단 말이야.
음, 음.
교정하고 나서는 뭐 치아도 좀 바르게 되고 이러니까 잊고 지내다가 조금 지나면서부터 계속 보이는 거예요.
턱은 안 들어가고 그냥 치열만 발라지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아니 버스 안에 승객들이 뒷자리로 몰려간다고 버스가 뒤로 가나요? <laughs> 그래서 턱은 그대로 있고 치아들만 뒤로 나온 거잖아. 뭐 앞으로 빼든 뒤로 넣든 버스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문제는 치아를 수술 안 하는 상태로 딱 맞춰놔 버리니까 이제는 양악을 하려고 해도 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야.
음,
효과도 많이 없고, 그리고 심지어 양악이라도 하겠다고 하면 다행인데 여전히 양악은 하기 싫은 거야.
음,
그러면 이제 여기만 좀 보상교정이라고 그러는데 이제는 턱끝만 되게 나와 보이거든.
음.
턱끝만 좀 넣어주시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턱끝 수술을 하면은 살이 밑으로 이렇게 처져가지고 교과서에 하지 말라고 돼 있거든. 결과가 너무 안 좋다.
아,
앞으로 빼는 거는 그나마 나은데 이걸 뒤로 넣으면 밑에 있는 근육도 처지고 이러니까.
음. 그러니까 주걱턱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사람들이니까 턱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걱턱인 사람들도 턱 끝 모양만 딱 떼가지고 주걱턱인지 봐 이랬을 때 주걱턱인지 모르겠는 사람도 많아요.
네, 네. 아, 진짜요?
심지어 무턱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턱끝만 넣으면 이 모양이 망가지잖아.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런 사람 턱끝 수술이 별 효과가 없고 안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건데, 원래는 치아가 이렇게 더 막 나와 있던 거를 억지로 뒤로 집어 넣었다면은 그나마 상대적으로 여기가 더 나와 보이잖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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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방금 너가 말했듯이 주걱턱이든 아니든 요 부분만 이렇게 딱 잘라서 봤을 때 여기가 마귀 할멈처럼 이렇게 확 나와 있으면 차라리 그거는 턱끝 수술하는 게 효과가 있는 거지.
음. 아, 저는 주걱턱 했을 때 그냥 여기 이 생각만 했어요.
주걱턱은 모양은 정상적인데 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턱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를 <laughs> 집어
그 자꾸 이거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자꾸 여기만 턱끝만 해달라고 하면 여기만 집어넣어야 되잖아.
여기를 집어넣어야 되고. 아, 이해됐어요. 확실히 딱 이해됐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러니까 턱이 이렇게 모양은 똑같은데 이렇게 나와 있는 사람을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는데 자꾸 여기만 집어넣으려고 해.
음. 아, 그러니까 더 잘못된 방법을 주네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넣으면 되니까.
음.
이렇게 나와 있는 사람을 최대한 좀 자연스럽게 넣을 수 있는 수술을 최근에 몇 개 했거든.
진짜 턱끝 수술만 해도 되는 사람
사실 턱끝 수술만 해도 되는 사람은 없어요.
없어요?
내가 보기에는.
<laughs> 없는데 굳이 굳이
그나마 턱끝 수술을 했을 때 효과가 있을 것 같은 사람.
음.
근데 턱끝 수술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이부후진술이지. 이부후진술.
무슨 소리야?
턱끝 후진술. 이제 그런 거 좀 보여주고 싶은 거지 이제.
감사합니다. 원장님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뭐
안 될 턱이 있나 이거 여기 보고 다시
안 될 턱이 있나? 안 될 턱이 있냐?
아니
안 될 턱이 있나?
한 번 더.
안 될 턱이 있나? 안 될 턱이 없지 그래.